아니야, 근데 케찹으로만 케찹으로 해서 나포티 나폴리탄
나, 나폴리탄.
아, 두 사람 다 케찹이랑 파스타 소스 요새 비싸진 걸 몰라서 그러는 것 같은데 존나 비싸.
케찹? 케찹 가끔 그냥 롯데리아에서 뿌리면 되는데 그걸 모르네.
어?
아 이거 사람 잡아가지고 씨 올 텐데. 일단 대시 빨려 들어갈 때 멈추는데 씨발.
잠시 후.
와씨, 똑같다. 조트 게임인데?
클릭 열심히 하라 이 말이야. 아니면 T 눌러 놓으세요.
아 그래. 아, 안돼, T 안 된다 야.
T도 가다 멈추네.
그러니까 아니 씨발 미친. 아 끔찍하네 진짜. 조트 게임인데?
들어가자.
아니, 님.
네.
그 저녁 뭐 드시는 거예요? 뭐 해 드시는 거예요?
아 파스타 해 먹으려고 했는데.
파스타가 그렇게 자취생들 그거라며.
맞지.
맞아.
개쩔어.
보트야.
라면보다 가성비 좋고 만들기도 편함.
그건 그건 아니야. 라면보다 가성비 좋지 않아.
아니야, 근데 케찹으로만 케찹으로 해서 나포티 나폴리탄
나, 나폴리탄.
아, 두 사람 다 케찹이랑 파스타 소스 요새 비싸진 걸 몰라서 그러는 것 같은데 존나 비싸.
케찹? 케찹 가끔 그냥 롯데리아에서 뿌리면 되는데 그걸 모르네.
어?
사상 롯데리아 케찹 도둑 기.
잠시 후.
와, 그럼 그 파스타 만들 때 쓰려면 그 몇 개를 짜야 되는 거야?
모름. 너무 무섭다.
일 인분이니까 한 세 개면 되죠.
뭔 소리야 미친놈.
한 젓가락 만드나.
너 부자야? 너 돈 많니? 뭔 서른 개요? 삼십 개 뿌려가면 그걸 롯데리아에 소송 들어와 임마.
그냥 토마토 파스타.
세 개면 귀엽게 봐주지 임마.
토마토 파스타에 이제.
아, 세 개씩 열, 세 개씩 열혈 뿌리는 건 어때?
근데 이제 햄, 햄 들어가고
열 매장을 돌기에는 진짜 가성비가 안 나온다.
열 뿌리자는데 열 매장을
빵 같은 거
그거는- 그거는 쉽지 않아.
도는 거였어? 아,
부자야? 너 돈 많니?
뭐 했다고 벌써 사노.
어 잠깐만, 죽고 싶지 않아요.
악마야.
아 스타크씨.
아,
스타크씨 죽을게.
지금
이렇게 쉽게 나오는데.
지금이니.
죽은 사람 어때? 전기로 작동하나 봐.
전기로 작동하나 봐.
방전됐네.
가자. 하나님 편해 보이십니다. 너무 편하게 누워있길래.
아이고 핑찍냐고 나 창피하게. 아 노크래야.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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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우리, 우리 돌풍한다는 사람 어디 갔노?
내가 아야.
내려와 버스야. 야, 니가 들어가면 어떡하냐 그래. 형, 형, 형.
왜, 왜, 왜 내가 내가 돌 돌풍이야?
제가 어, 야, 꺼져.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뒤져. 그냥 꺼. 아, 씨발.
아,
나 또 하늘나라 붕붕은 아니겠지. 어.
하늘나라 붕붕이에요.
잡은가?
야, 잠깐만 없는데?
이건 기회야.
어, 없어 없어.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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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뭐야 뭐야.
아.
뭔가 맞죠.
아니.
이번엔 네 명이네요.
오케이, 우리 깎이고 있어.
아우 퍼킹 과정.
오케이. Try try let's go.
깎고 있어. 열심히 해.
아.
어. 이거 맞잖아, 그지?
와, 베이엠 오늘 빡센데? 와, 이번엔 또 한 명밖에 안 죽었네.
이렇게 민첩하게 피했습니다.
와, 지렸다.
한 명이 아닌데? 데카 왜 두 개 남았냐? 내가 하나 먹을게.
응.
됐다. 돌풍 꺼짐.
끝.
예, 이제 길 잃은 돌풍 하나 펑 터지면 되는 거지.
Good. 너무 무서웠잖아.
나도. 확대하자마자 암수를 그냥 사정없이.
아 이게 맞는 방.
굳이 쓰는 게 아니었단 말이야?
어? 근 봉쭈봉쭈도 갔어. 디트만 죽는 병이 걸린 것이.
난 처음 죽었어 나는.
너도 방금 처음 죽은 거예요, 제발.
하지만 아니 뭐 그럼 우리 박수영은 뭐 계속 죽었다 이 말입니까?
사람들은 그런 걸 기억해
저 양반은 뭐 계속 죽었어 됐지.
어?
난 처음 죽었어.
빵.
아,
이거 사서 논밍 줘야겠다.
내가 살게 그냥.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서 줘야 돼. 사서 줘야 돼.
어.